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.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. 멍에 고통에나 멍에 벗으려고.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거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똑같은 거예요. 그런데 고통의 멍에니까 연결하는 거죠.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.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노래한다는 거죠. 시작.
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.
또 부풀지 않아요. 예수께로 나갑니다. 예수께로요. 시작.
예수께로 나갑니다.
자유와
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.
지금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는이 그러니까 하나 둘 셋이에요. 그러면 베푸시는 는 세 세 박자째의 은, 은을 해야 되는데 미리 닌 미리 는을 니은까지 다 해버리면 베푸시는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. 베푸시는 인데 베푸시는 이런 소리가 나지 않게끔요. 자유와 기쁨 갑니다. 시작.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갑니다. 단은 하나 둘 셋 둘 셋 많이 긴 거죠. 주께로 갑니다. 해봅니다. 시작.
주께로 갑니다.
가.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둘 둘 셋 가야 되는데 그냥 휙 다 주께로 가 이게 아니고 주께로 갑니다. 주께로요. 시작.
주께로 갑니다.
전체적으로 이 이백칠십이 장을 보면 첫째 단, 둘째 단, 마지막 넷째 단이 비슷해요. 비슷하고 실제로 둘째 단하고 넷째 단은 똑같아요. 가사만 다르지 둘째 단하고 넷째 단은 똑같아요.
음.
그리고 셋째 단만 음, 좀 음이 높기도 하고 강조되기도 하는 곡입니다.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첫째 단 자유와 기쁨 베푸시 주께로 갑니다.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지만 죄악을 벗으려고 주님께로 갑니다 라고 하는 결론을 내는 것이죠. 그러니까 셋째 단이 어떻게 보면 제일 어, 그 요란한 소리가 날 수 있다. 어느 곡이든지 거의 그렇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셋째 단이 음, 음도 높기도 하고 뭐 페르마타도 때로는 있기도 하고 그 강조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, 그러니까 가사를 한번 다시 한번 봅니다. 처음에 보면 고통의 멍에를 벗으려고 예수께로 갑니다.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님께로 갑니다. 그런데 셋째 단은 그 갑니다 이 얘기가 아니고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병들어 있는 내 몸이 튼튼해지고 또 빈궁한 삶이 부해지지만 죄를 짓게 됐더라 하는 거죠. 그래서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님께로 갑니다. 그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셋째 단에는 지금 첫째 단 끝에도 나가, 예수께로 나갑니다. 주께로 갑니다. 마지막 단도 주께로 갑니다. 근데 셋째 단은 주께로 갑니다가 없잖아요. 곡 자체가 그 가사가 연결된다는 거죠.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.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진다는 말이 왜 이렇게 슬퍼갖고 병든 내 몸이 튼튼 막 그런 타령을 하고 있단 말이죠. 교회에서. 그런 거 아니다 하는 거예요. 병든 내 몸이 튼튼해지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는 게 뭐가 그렇게 슬퍼가지고 막 빈궁한 삶이 그거 아니잖아요. 가사 보면 분명히 아니죠.
네.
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곤고한 삶이 부해지며 그렇지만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. 셋째 단부터 해봅니다. 시작.
몸이 튼튼하고 기구한 삶이
며 둘, 셋.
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.
그러니까 주께로 갑니, 갑니다라는 단어는 하나잖아요. 주께로 갑니다. 갑니 다시 또 다를 하지 마시라는 거죠. 했던 자리를 다시 노래하지 마시고 갑니다. 다 또, 똑같은 걸 하지 말고요. 다시 한번 해봅니다. 죄악을 벗어버리고 시작. 죄악을.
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.